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브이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브이가드지.
브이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브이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에스유브이의 제왕 텔루라이드가 완전히 새로워집니다. 오늘은 기아 텔루라이드 이 세대 풀체인지 공식 티저와 함께 공개된 디자인의 방향성, 그리고 뉴욕 맘모스의 예상 렌더링을 통해 거대함의 진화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티저의 첫인상, 빛과 그림자로 존재감을 말하다. 기아가 공개한 티저 이미지는 마치 빛과 그림자만으로 그린 조각상 같습니다. 그 속에는 말보다 강한 메시지가 담겨 있죠. 수직형 주간 주행 등은 상단의 디지털 tiger face와 만나 단단하고 위엄 있는 얼굴을 완성합니다. 이 수직의 빗줄기는 단순한 램프가 아니라 기아의 새로운 상징적 시그니처가 되었습니다. 이번 디자인은 기아의 철학 Opposites United, 즉 자연과 인간의 대조를 포용하는 디자인 언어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붉은 빛과 주황색으로 물든 얇은 엘이디의 수직선은 콜로라도의 해질녘 로키 산맥의 그림자를 떠올리게 합니다. 전면부 분석, 강철의 얼굴, 뉴욕 맘모스의 예상 렌더링을 보면 그 압도적인 전면부가 구체적으로 드러납니다. 전면은 십일 슬롯 세로형 그릴로 재구성되며 기존보다 훨씬 중후하고 남성적인 비율을 보여줍니다. 디알엘과 헤드램프가 일체형으로 연결된 구조는 이비나인과 모하비의 중간쯤 되는 존재감을 연출하며 한눈에 기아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임을 각인시킵니다. 중앙의 근육질 보닛 구조와 펜더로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은 미국 시장을 겨냥한 full-size 에스유브이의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후면은 아직 비공개지만 렌더링상으로는 수직형 rear lamp와 강한 세로축의 tailgate 라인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디자인 방향성은 한 문장으로 정리됩니다. 텔루라이드 이 세대 American 프리미엄 SUV, 제원과 powertrain 예측, 거대한 심장의 진화. 텔루라이드 이 세대는 미국 시장 중심의 전략형 에스유브이입니다. 따라서 powertrain은 다음과 같이 예상됩니다. 기본형 삼 점 팔 리터 브이식스 지디아이, 출력 약 이백구십오 마력, 구동은 에이더블유디, 에프더블유디, 변속은 팔 단 자동. 하이브리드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시스템 출력 삼백십 마력 내외 에이더블유디의 육 단 자동 전동화 버전인 피에이치이브이 또는 마일드 하이브리드까지 예상됩니다.
새로운 엔 쓰리 플랫폼 기반 확장형 섀시를 적용하면서 차체 강성이 약 십오 퍼센트 향상되고 엔브이에이치 성능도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전장은 오천오십 밀리미터 이상, 휠베이스는 삼천십 밀리미터 내외로 현행보다 한층 넓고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가격 전망, 미국 시장 기준으로 삼만 구천 불부터, 미국 시장 기준 기본형은 약 삼만 구천 불, 최고 trim인 에스엑스 프레스티지 all-wheel drive는 오만 사천 불 내외로 예상됩니다. 마케팅 전략, 어드벤처 럭셔리, 모험을 위한 럭셔리. 이번 세대의 텔루라이드는 단순한 패밀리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기아는 이번 모델을 통해 새로운 카테고리, 어드벤처 럭셔리, 모험을 위한 럭셔리를 제시하려 합니다. 오프로드 전용 trim 엑스프로 트레일 에디션을 중심으로 전용 서스펜션, all-terrain 타이어, 강화형 roof rack이 적용됩니다. 실내는 dual 십이 점 삼 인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 오티에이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소프트웨어 중심 구조로 진화합니다. 내장형 캠핑 모드, 야외용 전력 공급 등 라이프스타일 에스유브이의 본질적 경험이 강화될 예정입니다. 또한 이브이나인과 동일한 family look을 통해 기아 전동화 라인업에 통합된 아이덴티티를 완성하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디자인 철학의 심화, 자연과 인간의 조화. 이번 텔루라이드는 단순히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그 디자인에는 콜로라도의 바위, 로키의 실루엣, 황혼의 빛이 스며 있습니다. 펜더의 공격적인 삼각형 주름은 마치 다이아몬드의 면처럼 절제된 조형미를 보여주며 beltline과 D필러가 교차하며 만들어내는 전진하는 역동성은 차량이 멈춰 있을 때조차 움직임을 느끼게 만듭니다. Pillar 상단의 검은 insert는 평평한 roofline이 떠있는 듯한 미래적 인상을 줍니다. 이 모든 요소가 모여 텔루라이드는 움직이지 않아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뉴욕 맘모스의 렌더링은 이번에도 예리합니다. 기아의 철학 Opposites United를 시각적으로 완벽히 해석했죠. 디알엘의 수직 패턴과 꺾이는 각도는 기아의 차세대 시그니처 패턴을 암시하고 블랙 high glossy 그릴은 기계적 강인함과 프리미엄 질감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이 렌더링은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기아 디자인의 다음 십 년을 시각화한 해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더 강하고 더 세련되고 그리고 더 미국적인 감성으로 돌아올 기아 텔루라이드 이 세대. 오는 십일월 이십일 로스앤젤레스 오토쇼에서 세계 최초 공개될 예정입니다. 에스유브이의 제왕이 다시 깨어납니다. 이것이 거대함의 진화입니다. 오늘의 렌더링과 분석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뉴욕 맘모스와 함께 자동차 디자인의 미래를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